너의 주장은 그거잖아. 네가 어떤 자극이나 나한테 어떤 행동을 해도 나는 그냥 참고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.
일단 그게 제일 좋지.
그만해라. 그만하자. 항상 먼저 그렇게 얘기하잖아. 여기까지다. 더 이상 그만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, 항상.
난 남자가 그만해라 이거 되게 싫어.
당연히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내가 널 자극하지 말았어야지.
때려도 돼? 막 패도 돼? 오빠가 뭐 다 공부했어, 심리학?
내가 그런 거를 싫어하는 걸 알면서 너는 날 일부러 자극하려고 계속 그런 행위를 하는 거잖아.
그렇게 느껴져?
아니, 너 원래
내가 그날 오빠한테 몇 번 쫄랐어? 제발 가자고.
아니 그날 제발 가자고 해서 내가
그냥 그날 너무 불쌍하지 않아? 난 그냥 오빠랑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데 결국에는 멱살 잡고 끝나고.
아이 그걸 또 문제로. 아, 좋아. 그러니까 너가 생각했을 때 우리 집의 문제는 너가 집안일에 대해서 참여도가 낮고 나한테 다 떠밀어 버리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 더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.
그런 거는 그냥 집안일 같은 거는 여느 부부들 그냥 투닥거리는?
어느 부부가 투닥거리는 수준이 아니지. 너는 아예 손을 놔버리는데.
근데 뭐 이러나 저러나 부족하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데
아니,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하는 시늉이라도 하고 뭔가에 대해서 같이 움직여주는 그런 게 있어야지. 무슨 뭐 같이 사는 거지. 너는 시어머니가 오시거나 장모님이 오시거나 넌 똑같이 안 해. 하나도 안 한다고.
오빠도 똑같이 안 한다고.
뭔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야, 이 사실관계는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.
나만 그렇게 이상한 애고 오빠는 정상적인 사람이고?
이상한 게 아니라 너는 정말로 안 한다고. 너 우리 엄마 왔을 때는 뭐라 그랬냐면은 엄마 왔으니까 불편해서 안 하고, 장모님 오시면은 우리 엄마 왔으니까 안 하고, 나 있을 때는 힘들어서 안 하고. 이게 사실관계라고. 사실관계는 인정을 하고 해야 대화가 시작이 되는 거지.
그냥 다 나를 안 좋게 보니까.